대한민국 정치의 시계가 2026년 6월 지방선거를 향해 그 어느 때보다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의도 국회의사당의 붉은 담벼락 너머로 이전에는 상상하기 힘들었던 기묘한 풍경이 매일같이 펼쳐집니다. 어제까지 보수의 가치를 수호하며 목소리를 높이던 인사들이 오늘은 야당의 상징인 파란색 넥타이를 메고 카메라 앞에 서서 입당 소감을 발표합니다. 국민의힘을 떠나 더불어민주당으로 향하는 이른바 정계 개편의 거대한 대이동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히 몇몇 인사들이 자리를 찾아 떠나는 개인적 일탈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보수 정치의 뿌리가 흔들리고 있으며 해방 이후 수십 년간 이어져온 영호남의 지역 구도와 보수진보의 이념 지형 자체가 근본적으로 재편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우리는 지금 왜 이런 전례 없는 정기적 이주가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움직임이 2026년 대한민국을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갈 것인지 그 심연을 심층적으로 들여다봐야 합니다. 1. 상징적 사건, 보수의 경제 브레인이 이동하다. 가장 먼저 우리를 놀라게 한 사건은 바로 이혜훈 전 의원의 행보였습니다. 이혜훈이라는 이름은 자타가 공인하는 보수 진영의 대표적인 경제 전문가였습니다. KDI 출신의 경제학 박사이자 보수의 심장부인 서울 서초구에서만 3선을 지낸 그가 이재명 정부의 초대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로 지명되었을 때 보수 진영은 거대한 충격과 함께 긴 침묵에 빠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개인의 입각을 넘어 보수가 독점해왔던 경제담론과 정책적 정체성이 야권으로 흡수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 상징이었습니다. 이혜훈 전 의원은 지명 직후 국익과 민생 앞에 보수와 진보가 어디 있겠느냐며 실용주의적 가치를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이 발언의 이면에는 국민의힘 내부에서 합리적이고 개혁적인 보수가 더 이상 설 자리를 잃었다는 뼈아픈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당내 주류 세력과의 끝없는 갈등, 그리고 토론이 사라진 자리를 메운 계파 싸움은 실력 있는 보수 인사들을 밖으로 내몰았습니다. 민주당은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실용정부라는 이름의 그물을 던져 거물을 낚아 올린 것입니다. 2. 영남의 반란, 텃밭에서 불어오는 거센 역풍. 시선을 남쪽으로 돌려보면 변화는 더욱 피부로 와닿습니다. 보수의 절대적 지지 기반인 영남권, 특히 경남 지역의 변화는 드라마틱하다 못해 가히 파괴적입니다. 과거 한나라당, 새누리당, 자유한국당의 간판을 달고 지역 정가를 호령했던 중량급 인사들이 이제는 민주당의 이름으로 지방선거 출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남 진주 지역의 최구식 전 의원, 사천의 송도근 전 시장, 그리고 청와대 춘추관장을 지낸 최상화 전 관장 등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들은 수십 년간 보수 정당의 핵심 인재로 활동하며 지역 기반을 닦아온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민주당행을 선택하거나 적극적으로 타진하는 표면적인 이유는 지역 발전론입니다. 지방자치는 이념이 아니라 살림이다. 중앙정부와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는 야당 소속의 유능한 행정가가 필요하다는 논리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내를 들여다보면 더 절박한 생존 본능이 보입니다. 바로 국민의힘의 공천 포비아입니다. 2026년 선거를 앞두고 대대적인 인적쇄신과 이른바 물갈이가 예고되자 공천 탈락의 위협을 느낀 중진 인사들이 선제적으로 당을 떠나 민주당이라는 새로운 플랫폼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는 영남권 유권자들에게도 전에 없던 혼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평생 찍어온 당을 봐야 하나, 우리 지역을 잘 아는 인물을 봐야 하나 라는 질문이 지역 밑바닥 민심을 흔들고 있습니다. 3. 심층 분석. 왜 2026년에 이런 대규모 이동이 발생하는가? 정치 전문가들은 이 현상이 발생하는 원인을 세 가지 차원에서 분석합니다. 첫째, 국민의힘의 정체성 고립화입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당이 지나치게 강성 지지층에 의존하는 경향을 보이면서 중도적인 목소리를 내던 개혁 보수 인사들이 설 곳을 잃었습니다. 당내 민주주의가 약화되고 비판적인 토론이 금기시되는 분위기가 확산되자 이들은 지금의 국민의힘은 내가 처음 입당했던 그 보수 정당이 아니다 라고 선언하며 결별을 택하고 있습니다. 둘째, 민주당의 전략적 영토 확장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집권 초기부터 실용을 최우선 가치로 내걸었습니다. 진보 진영의 금기였던 정책들도 보수 인사를 통해 수용하며 외연을 대폭 넓혔습니다. 보수 인사들에게 당신의 전문성을 국정에 활용하라는 명분과 자리를 동시에 제공하며 입당 문턱을 낮춘 것이 주효했습니다. 셋째, 지방선거의 특수성입니다. 지방선거는 대선과 달리 지역 밀착형 투표가 이루어집니다. 민주당 입장에서는 영남이라는 험지에서 당선 가능성이 입증된 보수 출신 인사를 영입해 지역 구도를 깨뜨릴 수 있습니다. 영입 인사 입장에서는 민주당의 높은 국정 지지율과 탄탄한 조직력을 등에 업고 재기를 노릴 수 있습니다. 양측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 이른바 정치적 M&A가 성사된 것입니다. 4. 내부의 갈등, 환영받지 못하는 이주민들과 리스크. 하지만 이들의 행보가 순탄한 환영 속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민주당 내부에서는 이들을 향한 거부감이 상당합니다. 어제까지 우리를 종북이라 비난하고 탄압하던 사람들이 선거 때가 되니 자리를 구걸하러 왔다는 당원들의 분노는 실질적인 저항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구에서는 기존 민주당 예비후보들과 영입 인사들 간의 공천 전쟁이 벌어지고 있으며 이는 당내 통합을 해치는 시한폭탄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국민의힘 역시 이들을 향해 매서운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지도부는 정치적 신의를 헌신짝처럼 버린 기회주의자들이라며 이들을 정치철새로 규정했습니다.
이러한 배신자 프레임은 보수 지지층을 결집시키는 효과를 낳고 있으며 이들이 실제 투표장에서 얼마나 많은 보수표를 가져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문부호가 찍혀 있습니다. 5. 전망. 2026년 이후 대한민국 정치의 새로운 길. 결론적으로 전직 국민의힘 인사들의 민주당행은 한국 정치 지형을 근본적으로 뒤바꾸는 실험이 될 것입니다. 만약 이들이 6월 선거에서 승리한다면 대한민국은 수십 년간 지속된 영호남 지역 할거주의의 종말을 고하게 될 것입니다. 민주당은 보수 인재까지 아우르는 빅텐트 정당으로 거듭나며 장기 집권의 발판을 마련할 것이고 국민의힘은 특정 지역에 고립된 정당으로 전락할 위기에 처할 것입니다. 반대로 이들이 유권자의 외면을 받아 낙선한다면 한국 정치는 다시 한번 극단적인 진영 대결의 시대로 회귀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모든 변화의 종착역은 유권자의 선택입니다. 유권자들은 이제 당의 이름표보다 그 인물이 가진 실력과 진정성을 더 차갑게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바람은 이미 불기 시작했습니다. 파란 옷을 입은 빨간 이름들의 도전이 한국 정치를 한 단계 성숙시키는 기폭제가 될지 아니면 일회성 소동으로 끝날지 전 국민의 눈과 귀가 2026년 6월에 투표함으로 향하고 있습니다.